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선 후보의 호텔 경제론. 결론은요, 돈 펑펑 뿌리겠다는 이야기예요. 그게 진위가 맞고 안 맞고 경제 이론에 틀리고 안 틀리고 저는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분명한 것은요, 이렇게 돈이 없어도 경제가 살아날 수 있는 방법이 많은데 왜 돈 안 뿌리냐 이 말이거든요. 여러분 이거 한번 보세요. 호텔 경제론의 핵심이 이겁니다. 이거. 무슨 얘기냐? 예, 어느 마을에 손님이 호텔에 예약을 합니다. 10만 원을 걸었어요. 예약금. 호텔은 그 예약금을 가지고 외상금을 갚았습니다. 가구점에. 그 가구점은요, 치킨이 먹고 싶어서 치킨을 10만 원 구입했습니다. 그리고 치킨집은 그 10만 원을 가지고 문방구에 10만 원을 구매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문방구에서는 호텔에서 10만 원에 빌린 거 있는데 10만 원 갚았습니다. 그런데 호텔 예약 손님은 예약 취소하고 나갔어요. 호텔 예약 손님이 10만 원을 예약을 했다가 10만 원을 취소를 했는데도 돈은 돌았다 이거잖아요. 이게 이재명의 호텔 경제학입니다. 그런데 여기에는요, 말은 그럴듯해요. 이재명 측에서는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들어온 돈은 없지만 가게들이 돈을 벌거나 빚을 갚았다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예. 그런데 여러분도 알다시피 이게 말이 안 되는 게, 일반적으로 호텔에 10만 원이 들어오면 여러분, 예, 10만 원을 다 씁니까? 일반적으로 한계 효용이 1이, 예, 1을 씁니까? 1을? 대부분이 안 씁니다. 외상값을 갚는다고 하더라도 일부를 갚지 들어온 전체 내용을 절대 쓰지 않습니다. 결국 한계 소비 성향이라는 게 1이라는 이야기인데 <laughs> 이거는 집안 떨어먹기 딱 좋은 소비 성향입니다. 마찬가지예요. 가구점도 10만 원을 다 쓰느냐, 치킨점도 10만 원을 다 쓰느냐, 문방구에서도 10만 원을 다 갚느냐, 이 문제거든요. 시장경제에서는 여러분 이렇게 이론처럼 가지 않아요. 이 말 자체가 결국 돈 10만 원을 뿌렸더니 경제가 돌아가더라. 앞으로 돈을 계속 뿌려야 된다. 이런 뜻인가요? 그 말입니다. 결국은요. 결국은 돈 뿌리겠다는 이야기예요. 돈 뿌리겠다. 예. 일반적으로 여러분 정부가 뿌리는 돈은 또 이것과 더 다릅니다.
여러분 혹시 아세요? 공적 이전 소득의 한계 소비 성향 굉장히 낮습니다. 0.2에서 0.3 정도 수준이에요. 100만 원을 뿌리면 20만 원에 30만 원만 쓴다는 뜻이에요. 예, 그런 것까지 감안을 해보면 이 호텔 경제론이라는 이 말은요, 결국 말입니다. 예, 이게 아무것도 아닌 허당이에요. 허당. 말도 안 돼요. 결국은요, 한계 소비 성향이 10이 아니다고 쳐요. 그랬을 때 호텔은 어떻게 될까요? 호텔은. 저는 제가 봐서는 계속 빚이 쌓인다고 생각해요. 빚이. 호텔은 예약 취소를 했잖아요. 어쨌든요. 예약 취소를 했으니까 10만 원을 예, 제가 빌려준 것을 땡겨서 받은 거지. 이거를 한꺼번에 바로 받는다고 예상하는 자체가 잘못됐어요. 여러분, 시장에서 이렇게 되면 오히려 말입니다. 호텔은 빚을 더 많아지고 그 빚이 예, 굉장히 충격적인 수준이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 만약에 이 경제가 돌아간다고 했을 때 호텔 예약 10만 원 이 손님이 예약한 거 있잖아요. 계속 이렇게 부어줘야 된다는 뜻인가요? 계속 부어주면 나라 살림은 어떻게 돼요? 나라 살림. 추경을 해서 부어줄 거 아니에요. 예, 지금 이재명 대통령이 된다면 예, 지금 계속 부어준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문재인 정부 때 154조 4천억 부어서 어떻게 됐습니까? 나라 빚이 지금 엄청나게 늘어났어요. 2016년 보십시오. 2016년 626조 9천억 원에서 2022년 1067조 예, 2천억까지 늘었습니다. 문재인 정부에서 진짜 나라 끝장냈죠. 나라 끝장냈어요. 620조에서 400조가 훨씬 넘게 늘어났잖아요. 국가 채무가. 지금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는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돈을 계속 부어주겠다. 돈을 부어주면 추경을 해야 되고, 추경을 해야 되면 예, 문재인 정부 때처럼 추경을 해야 되고, 그럼 나라 돈은 난리가 나고, 그리고 국가 부채는 지금 예, 제가 봐서는 여기에 이제 문제가 있습니다. 만약에 돈을 부었어요. 예, 돈을 부었는데 경제가 안 살아나요. 그래서 돈을 계속 부어요. 그러면 무슨 문제가 생기느냐? 정부 부채는 정부 부채로 늘어나고, 기업 부채는 기업 부채대로 늘어나고, 가계 부채는 가계 부채도 늘어나는 국가 총부채가 굉장히 늘어날 수 있습니다. 사실 2022년이나 2023년 사실 대한민국 굉장히 위험했거든요. 부채 폭발의 위험 말입니다. 세계경제포럼에서 부채 위험 수준을 일반적으로 245%로 보고 있습니다. 지금 이대로면요, 2021년에 248.2%죠. 2022년에 250.4%, 2023년엔 250.5%입니다. 저는 결국 자칫 잘못하면요, 급속도로 늘어나는 부채가 자칫 잘못하면 폭발할 수도 있겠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사실 경제를 살리는 길은요, 하나예요. 국민들이 소비하게 마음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러려 그러면 여러분, 기업이 투자를 해야 됩니다. 기업이 투자하고 국민이 소비하고 그러면 경기가 돌아가는 게 이게 해법이거든요. 지금 해법을 회계망측한 해법을 가져와서 대한민국 경제 살리려고 한다는데 결국 문재인 정부 때처럼 소득주도 성장이 경제를 완전히 망친 것처럼 호텔 경제론도 결국 경제를 완전히 망칠 거예요. 재정 주도 성장을 하겠다는 거잖아요. 국가 주도 성장을 하겠다는 거잖아요. 그게 과연 성장으로 이어질까요? 시장에는요, 수요와 공급에 의해서 가격이 결정되는 게 맞아요. 정부가 들어가서 감나라 배나라 하잖아요. 그러면 재상은 엎어집니다. 그렇게 대한민국의 시장 실패가 충격적일까 봐 두렵습니다. 저는 이대로라면 충분히 그렇게 일어날 거다. 저는 그렇게 예상합니다. 그만큼 시장의 불안감 너무너무 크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저는 여러분 시장을 제대로 봐야 됩니다. 제대로 보지 않고 시장 자체를 제대로 보지 않는 건 저는 진짜 잘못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